민서, 좋은 생각 났어.
왜?
다녀와.
지랄하지 마. 같이 가야지, 준호. 하나, 둘, 셋. 나 내려오면 내려올 거지?
어.
준우?
으차.
씨발년아. 씨발년아, 나와. 일로 와. 와.
병신.
오라고. 와, 씨발년아.
뺀 게 아니야, 빠진 거지.
아, 벤치가 필요하다니까 그거. 줘봐. 어? 준우? 준우. 나만 두고 가지 마. 준우. 나만 두고 가지 마. 오우씨.
개새끼야.
아, 난 안 했다니까. 나 진짜 안 했어. 나 그냥.
오늘
이 정신병원 같이 민서?
가야겠다.
과연 민서는 여자친구가 생길까요? X!
오, <laughs> 잘 살았다. 뭐였네요?
뒤에 뺏고 빠꾸 빠꾸.
뭘 빠꾸해. 난 빠꾸 없다. 아니, 씨발, 네 얼굴 보고 튀잖아, 병신아.
진짜 어이가 없네. 이 개새끼.
내 얼굴 관리 잘하라 했지. 존나 웃기네. 네 얼굴 보고 튀는 거.
Flashlight 이제 돼.
알아.
응. 깡통이야 민서.
그건 나도 알아. 준우, 후라이팬이야.
냄비야 병신아.
<laughs> 그건 내 생각이니까.
<laughs>
나쁜 말 금지.
냄비야 멍청아.
멍청이는 나쁜 말 아니었나?
멍청이는. 뭔 소리야?
씨발, 뭐야, 저.
아! 아 뭐야? 뭐야?
어!
안녕. 아! 아! 아파.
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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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.
또라이 새끼야. 아니! 아!
어!
<laughs> 아! 살려줘. 너한테 갈게.
멍청한 녀석.
<laughs> 넌 왜 죽었어? 아니.
뭐가 그냥 보어구나. 오, 이상한 그림 있는데.
아, 씨발, 딕스가 그거구나. 아, 맞다. 내가 잠깐만. 아니, 딕스가 뭔가에서 들어갔는데 <laughs> 말해준 거 생각나네, 씨.
<laughs> 내려와.
자,
문 열렸어. 안 열려.
저도 갔다 와. 제기를 나도 못 가, 너 가지네. 준우, 미안해.
그래. <laughs> 나 혼자 막 진행해도 돼? <laughs>
아, 미안합니다. 도망갈게요.
Ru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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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!
이빨로. 뭐 어쩌라고. 아, 이거 원래 이런 거구나.
어? 끌려가고 있어, 우리.
미친놈들 아니야. 우리도 저렇게 된 거 아니야. 머리에 딱 토끼 꽂히고.
880.
알았어. 꺼낼게.
닥쳐, 미친놈아. 미친.
너는 왜 맞았냐? <laughs>
아파요. <laughs> 뭐야, 이거. 이씨. 왜 안 깨져?
존나 단단하네.
민서, 나 묘기할 수 있다, 이걸로. 봐봐. 던지고 받기.
병신. <laughs>
<laughs>
빨리 와라.
오, 어, <laughs> 어, 어.
어, 대박이다.
같아. 나가자.
뭐야, 여기 있던 그거 어디 갔냐? 나갔네.
가자. 어? 잠겨있어. <laughs>
아줘!
난 숨었어. 난 숨었어.
준우, 와봐.
왜?
화장실로 와봐. 2층 화장실.
화장실.
<laughs>
<laughs>
야, 사진 짤. <laughs> 그거, 요즘 애들이, 어? 그거, 셀카 찍을 때 이렇게 찍잖아.
사진 찍을래?
어, 사진, 아, 카메라, 카메라.
뒤에 이 자식 숨어 있었구만. 근데 얻은 게 하나도 없구만.
치과, 공사! 이거, 내 상태가 어떤지 말해줘.
안 잡은 상태는
아저씨, 썩은 것 빼고 다 도려내주세요. 아유, <laughs> 썩은 것 빼고래.
<laughs>
썩은 것 다 도려내주세요.
네.
씨발. <laughs>
<laughs> 아니, 썩은 거 다 들어.
빨리 앞장서. 그냥 달려 그냥. 아니 뭐니 있네?
어!
야 뒤돌아봐 뒤돌아봐. 무슨 소리나. 뒤돌아.
앞에가 더 이상해. 앞에가 더 이상해요. <laughs> 이 아저씨 뭐냐고.
뭐 없잖아. 앞에 뭐 없잖아.
개 무섭게 생겼다고.
아저씨 어디 있는데?
여기.
여기라니.
아저씨 안 보여, 여기?
캡처해줘.
<laughs>
뭐가 있는데?
야야, 거기 가만히 있어봐. 뒤로 좀만 가봐. 멈춰. 김치.
김치.
보냈어.
응?
<laughs>
아니 니 버그다 이거.
아저씨.